신자민련 대통령 후보 김경재입니다. <clears throat> 어, 우선 어, 제 구체적인 공약이나 이런 것에 대한 말씀을 어, 드리기 전에 어, 오랜만에 한밭 대전에 와서 여러 기자분들하고 말씀하시게 된 것을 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아까도 잠시 말씀드렸듯이 어, 지금부터 한 오십 년 전에, 어, 오십 년이 아니라 거의 육십 년 가까이 됩니다. 어, 오십 몇 년 전에 대전 기술교육단에서 공군 쏘기 훈련을 받았고, 어, 여기서 또 한 몇 개월 근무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예비역 공군 중입니다. 그래서 대전과는 각별한, 어, 그 향수와 추억이 있고, 특히 이제 선조 고조부가 한말에 전라남도 낙안으로 귀양을 가시기 전에까지 제십사 대조부터 오 대조까지 충청북도 음성군 생극면 말마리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뭐 충남북을 가리지 않고 생각하면 충청도는 제 뿌리입니다. 그래서 말마리에는 지금도 제 선영이 한 이만 평 있고, 어, 한때는 한 삼백여 호 살았는데 지금 한 백여 호 남짓 산다고 합니다. 매년 거기 그, 어, 시제를 지내러 가고, 제가 세운 비석도 많이 있고, 그래서, 어, 정신적으로, 어, 제가 충청도를 뿌리로, 충청북도를, 어, 뿌리라고 생각하고 삽니다. 이번에 제가 늦게나마, 어, 대통령 선거에 나온 몇 가지의 레코드가 있습니다. 이번에 등록한 열네 명 중에서 제가 최고령자입니다. 어, 칠십구 세인데, 엄밀히 말하면 저는 십육 년 가까이 한국에서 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사는 것으로 나이를 따지자면 육십삼 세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뭐 다른 사람들은 군대에 간 것을 뭐 썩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제가 군대 생활 사 년 육 개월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 나이에서 한 이십 년 정도, 어, 어, 빼주시면 군대 가지 않고 정치활동을 하는 사람하고 맞먹는 것이어서, 어, 한 육십 대, 요새 육십 대 전후에 대통령 후보 나온 사람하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는 뭐 제가 큰 소리 칠 수 없습니다만 정신적으로 비슷한, 어, 상태를 가지고 있다 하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번 대통령 선거를 단순한 선거로 생각하지 않고, 어, 우리나라의 체제 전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천구백오십 년에 육이오 전쟁으로 비롯됐던 동서냉전이 이제 그 마지막 종장을 향해서 어, 한반도에서 이번 대통령 선거로 결판이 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지나고 난 다음에 동서냉전이 한참 진행되다가 어, 천구백팔십 년경에 고르바초프의 소련이 등장하면서 공산주의는 인류 역사상의 논리적으로나 철학적으로나 현실적으로 패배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게 됐습니다. 그것은 뭐 물리력에 의해서라기보다는 공산주의의 마지막 지도자였던 고르바초프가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페레스트로이카, 글라스노스트 이걸 벌려서 공산주의 체제를 슬그머니 문을 닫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다시 말하면 이론적인 투쟁뿐만 아니라 경제와 생산수단을 운용하는 데 있어서 공산주의의 철학이 한계가 있다는 것을 스스로 어, 자인하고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소위, 소위 말해서 구세제 체제 씨씨씨피가 무너지고 러시아 공화국으로 바꿔진 겁니다. 다행히 그, 그것이 변화될 때 그 폭력적 수단이 사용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정리가 됐다는 의미에서 새삼스러운 얘기입니다만, 그, 어, 고르바초프는 어, 한 체제를 종식시키는 데 있어서도 어, 어, 인류 역사에 상당히 중요하고 주목할 만한 지도자로 평가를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일단 세계사적으로 정리가 된 공산주의의 그 아류, 어? 어? 한국에서는 어, 북, 한반도의 북단에 거의 중세의 전제주의 형태로 남아 있어가지고 우리의 역사 발전을 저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태로 봐서 전 세계에 옛날에 중세적인 세습 왕조를 가지고 있는 나라는 북한밖에 없습니다.